희랑별을 심쿵하게 만드는 섹시 트롯돌 김희재가 인기가요에 출격한다. 십칠 일 김희재 공식 에스엔에스 인스타그램 오피셜 계정에 희재의 비하인드 포토라는 글과 함께 여러 장의 사진이 게재됐다. 게재된 사진 속에는 아무나 소화할 수 없는 패션 피플들의 로망인 핑크색을 띠는 청청 패션을 가뿐하게 소화한 김희재가 계단에 앉아 일상이 화보 같은 포즈로 희랑별을 녹이며 우양호가 울려 퍼질 인기가요 희랑별의 일요일을 흥가득하게 만들어줄 희재가 기다리고 있는 에스비에스로 세 시 사십 분까지 모여주세요 라는 글을 전했다. 이 피드를 본 희랑별들은 오늘 패션 무슨 일임, 이미 티비 앞에서 대기 중, 오늘도 상큼하고 멋진 무대 기다리고 있어요. 화이팅! 어쩌자고 일요일 눈에 담을 수 있을 때 빨리 담자. 일요일에 만날 생각에 흥이 절로 납니다. 본방사수 할게요. 심하다 심해. 오늘 가수 외모 미쳤네요. 인기가요 접수하고 오세요. 오늘은 또 어떤 멋진 모습을 보여줄까 기대기대합니다. 두근두근 우양호 화이팅이라며 무대 위에서 가장 멋진 별 김희재를 응원하는 댓글들이 가득했다. 한편 김희재는 삼월 사일 정규 이 집 희로애락을 발매해 타이틀곡 우양호로 활발하게 활동하고 있으며 귀에 쏙쏙 들어오는 우양호로 음악방송 일 위를 차지하는 등 뜨거운 인기를 얻고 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즐거운 시간 보내세요.